자, 오늘 정말 괜찮은 벤츠 E클래스 한 대 가져왔습니다. 이 영상은 끝까지 봐주시면 좋으실 게, 지금 이 차량이요, 21년식에 이제 부분 페이스리프트까지 들어가 있는 W23 바로 다음 버전인데, 지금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 전국 최저가로 3,400만원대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벤츠 E클래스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이 W23 바로 다음 버전, 그냥 부분 페이스리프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냥 딱 신형이다 라고 봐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번에 신형이 나오긴 했지만 그냥 걔네들보다는 이제 얘네들 바디도 좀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어서 가성비로 찾아주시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W23 바디랑 지금 이 바디가 정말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중고차로 찾아주시기가 정말 딱 적합한 시기지 않을까 싶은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이 E클래스 21년식 모델은 페이스리프트 디자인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더욱 세련되고 현대적인 이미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벤츠의 상징인 싱글 루브르 그릴과 중앙에 벤츠 엠블럼이 조화를 이루면서 이 LED 헤드램프가 뛰어난 조명 성능과 날렵한 인상을 제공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범퍼라든지 본넷 쪽 한번 보여드리면요, 얘가 이제 연식 부분들이 괜찮다 보니까 뭐 생활의 흔적 같은 부분들 들어갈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깔끔한 컨디션이다 라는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제가 조수석 측 앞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 휠 보시면요, 18인치의 5스포크 알로이 휠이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측면으로 보시면 긴 휠베이스와 균형 잡힌 비율이 돋보이다 보니까 우아한 느낌까지도 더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휠 같은 부분들은 뭐 생활의 흔적 같은 부분들 들어갈 수 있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강력한 LED tail lamp와 크롬 디테일로 마무리되어 있다 보니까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얘는 이제 트렁크 공간이 꽤나 넓습니다. 540리터 정도 들어가다 보니까 트렁크, 그러니까 뭐 골프백 같은 부분까지 충분히 들어갈 만하고요. 유모차도 충분히 들어가면서 여기 밑에도 움직이지 말아야 될 수납 공간 같은 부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버튼 누르면 닫히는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대로 제가 운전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요, 이 2.0 4기통 터보 가솔린 엔진 탑재되다 보니까 최고 출력이 211마력, 그리고 이제 변속기 부분이 굉장히 뛰어난 연비 효율을 제공하면서 부드러운 변속감 제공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후륜구동 기반으로 정교하고 안정적인 핸들링을 자랑하고 있으면서 연비는 복합 기준 약 11.1 정도, 성능과 경제성 모두 갖춘 차량입니다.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보시면 이렇게 신형 핸들 들어가 있죠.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추돌 방지 그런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이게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전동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핸들까지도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이랑 방향지시등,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변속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디지털 클러스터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많이 확인이 가능한데 디자인 부분들로도 원하시는 대로 바꾸실 수 있으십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오토 스탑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쪽에서 이제 앞에 차가 있으면 차 부분들 사진까지도 나오면서 섬세하게 잡아주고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오토 라이트 전자 파킹 들어가 있으면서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랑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이렇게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허리받침 조절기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는 테이프까지 안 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게 원래 예전에는 또 터치가 안 돼가지고 불만이 많았어요. 근데 이젠 또 이렇게 터치도 되고 있으면서 뭐 블루투스나 뭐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부분도 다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데 사실 이 내비게이션은 뭐 거의 안 쓰시죠. 안드로이드 오토 쓰신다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보시면 웰빙 이렇게 들어가면 seat connected 이런 부분들이랑 ambient light 들어가 있는 거, 색상 이런 부분들까지도 원하시는 대로 multi color 원하시는 대로 다 바꾸실 수 있으십니다. 웰컴 라이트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런 공기청정, 또 이런 벤츠 이런 애들이 또 공기청정 모드 이런 부분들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내부 소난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차량에 대한 정보 이런 부분들까지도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차량이면서 보시면 이렇게 차량 설정 들어가게 되면은 뭐 디자인 스타일 다 바꿀 수 있으시면서 퀵 액세스 이런 안전 사용 옵션들, 그 다음에 보조장치, 이런 능동형 차선 이탈, 능동형 브레이크 어시스턴트, 이런 사각지대 어시스턴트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에 대한 정보랑 뭐 라이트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는 거 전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는데 360도입니다 사실. 그래서 여기 있는 부분들까지도 섬세하게 잡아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넘어오시면 이렇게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이랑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또 안 쓰시면 이렇게 또 깔끔하게 쓰실 수 있으시고, 이렇게 차키는 아쉽게도 차키는 하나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컵홀더 2개 들어가 있고요. 또 이게 DIS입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밀면서도 이렇게 따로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터치도 되면서 이렇게 톡톡 누르는 것도 가능하고요. 홈 버튼, 이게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거랑 전후방 감지기, 그다음 후방 카메라, 오토 스탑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토 홀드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수납 공간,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벤츠 전용 블랙박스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 안쪽에는 또 하이피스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개방감 좋은 썬루프, 또 운전하면서 이런 썬루프 많이 필요하실 텐데 썬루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벤츠 E클래스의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넘어오자마자 느껴지는 거는 역시 실내 공간은 좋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디 부산 같은 곳 갈 때는 이제 중간중간 쉬면 좋겠지만 강원도 같은 곳 가거나 하면 이제 충분히 여유롭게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보시면 legroom이 한 2개 정도 들어가면서 헤드룸도 1개 반 정도? 꽤나 여유로운 실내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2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도 이제 공조기 시스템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도 12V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보시면 ISOFIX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애기들 카시트도 가능하시게 되어 있으면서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컵홀더까지도 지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 벤츠 E클래스 차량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지금 E클래스 차량 21년식에 이 정도 옵션 들어가 있으면서 이 정도 외관 상태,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어우 진짜 괜찮다, 관리 잘했다라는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그런 관리를 떠나서 가격이 이제 괜찮아야 되잖아요. 자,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3,390만원에 21년식에 이 정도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이 정도 옵션 들어가 있는 거 3,390만원에 가져갈 수 있으면 정말 괜찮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다 띄워놓고 여기는 저희 대표번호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시상 있으시면 여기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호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